이머 김호영을 살려졌다니 네, 가보자! 야, 아닌 것 같아, 이거. 네 아닌 거 같아, 얘 이재석 가아 뭐야, 저게? 야, 올리브 초장이 뭐야? 모르겠어요. <laughs> 올리브 초장? 아, 얘기해올리 아니, 양식이야, 한식이야? 올리브 초장. 일식 일식. 뭐야? 하하 씨 어? 나 솔직히 잘몰 어. 이거야! 아, 내, 아, 내, 저랑는데 옆에 아, 발사비, 발사비, 그냥 무섭거든! 누가 스트 이름이 저렇게 있나 해가지고! 아, 이제 하하님, 벌써 는 거야! 왜 말이 안 돼? 또 나와! 얼마나 많이 배웠나, 무셔 나와! 야! 너건 나한테 별이구나! 뭐 이렇게 흥이 익히면 익히는 거잖아요 좋았어! 네. 자신 있게 맞춰주지 자신 있게 정말 운 좋게 여기까지 올라왔구네 인사 잘 하더라고요 뭐라고? 인사 잘하 뭐라고? 발사믹 카라 갖고 여기까지 <laughs> 왔군 어? <laughs> 발사믹 카라 갖고 발사믹? 여기까지 이 발사믹? 뭐 마부침 뭐 어쩌고? 뭐라고? <laughs> 그거 물어보면 못 사나? 뭐라고? <laughs> 발사믹 토끼로 발을 만들어 보시발사믹하라가고운 좋게 여기까지 올라온 친구. 아 올리브 한명 어? 찍어주세요, 선생님. 아, 다찍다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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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 아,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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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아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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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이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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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나사, 마지막 문제. So, gentlemen, Sudan, Tosun, Danton, Tosun, h 에 v o 등 Massa, n e 재생 3 0 s u 생 o Jarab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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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 a r a 세 o j a r a 영어 이름은, 찬세. 영어 이름은? 삼세 삼세 사 진짜 영어 이름 아는 데 서울대 맞춰봐라. 내신 일등도 맞춰봐. 참새 영어 이름 뭘까? 알겠니? 자 시간이 간다. 와, 진짜 시간이, 간다. 시간이, 간다. 야, 시간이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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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! 그럼 <laughs> 그죠그렇다죠 어. 맞는 것 같아! 어 맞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어 나한테 보여줘 봐맞아 아, 이거야? 맞아요? 어? 오, 진짜? 서울대! 나와! <laughs> 야! 아. 와 1순 1등원! 나와! <laughs> 나 그래! <laughs> 야 이거 맞대 이거 맞대 <laughs> 아 내가 올라가서 속했네 우리 야, 학교에 뭐... 얘들아 도전 골수 뺀 놀러 왔었다? 어 촬영 나는데우리나 아예 입장도 못 했어. 저기 알지? 마지막 문제입다여다 왔어. 다 왔어. 서우하시는 어, 분에게 상상 못할 아악! 가 냈잖아. 내가 됐어, 됐어, 제가 하나 둘셋 하면 코를 부지 마시고 동시에 두개 체크를 맞히맞면 대박이다. 정답 문 하나